경기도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아파트 경매 공유합니다. 이 물건은 동남보건대학교 서측 인근 성균관대역 동남쪽 인근에 위치하는 비단마을현대성우 오방이고 주위에는 성균관대학교와 각급관공서가 있습니다. 이천이 년 준공된 오백일 세대 십팔 층 남동향 사십구 평형입니다. 감정가는 칠억 오천칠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오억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. 실거래가는 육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최저가와의 차이가 일억 육천만 원 이상입니다. 케이비 시세는 칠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칠천만 원 내외입니다. 이 지역 삼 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구십이 점 사 퍼센트이고 평균 경쟁률은 십삼 점 칠 대 일입니다. 미납관리비는 공삼일 이백육십팔 번에 육천육십팔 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꼭, 꼭 부탁드리며 팔월 이십팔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입찰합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만 천팔백팔십육입니다.